빗속의 백운대 천상의 경험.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뜨거운 여름날 억수 같은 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북한산 백운대로 향했습니다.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, 과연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빗줄기는 거세고 기온은 삼십 도를 훌쩍 넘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오를수록 자연의 웅장함에 압도당했습니다. 땀방울이 빗물과 섞여 흘러내려도 포기하지 않고 올라갔습니다. 마침내 백운대 정상, 안개가 자욱해 발아래 서울 시내는 보이지 않았고 온 세상이 하얗게 물들어 있었습니다. 마치 구름 위에 선 듯 이곳이 바로 하늘나라 같았죠. 빗소리는 잔잔한 배경음악이 되고 시원한 바람이 온몸을 감쌌습니다. 도심 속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. 궂은 날씨마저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준 북한산 백운대 등반. 여러분도 언젠가 이 천상의 순간을 직접 느껴보시는 건 어떠세요?